보수의 여전사, 강남 삼선의 상징, 그리고 이재명의 장관. 여러분, 정치는 생물이라지만 이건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대한민국 정치권에는 핵폭탄급 소식이 떨어졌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초대 고관직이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로 이혜훈이라는 이름이 불린 겁니다. 보수의 심장 서초에서만 삼선, 삼선을 한 그녀가 왜 자신들이 포퓰리즘이라 비난했던 정권의 품에 안겼을까요? 이건 단순한 인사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는 배신이고 누군가에게는 혁명인 이 사건. 그 이면에 숨겨진 소름 돋는 내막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사실 대통령에게는 전문성 그 이상의 가두가 필요했습니다. 기획예산처는 단순히 돈을 나누는 곳이 아닙니다. 이재명 정부의 핵심 사업을 법적, 경제적 논리로 무장시킬 방패가 필요했죠. 이혜훈은 케이디아이 출신의 경제 거물입니다. 보수의 논리를 가장 잘하는 사람이 보수의 공격을 막아낸다? 이보다 완벽한 방패는 없습니다. 적의 장수를 데려와 우리 집 문지기를 시킨 격입니다. 정치권 일각에선 이미 수개월 전부터 은밀한 접촉이 있었다는 설이 파다합니다. 그녀가 보수 진영에, 보수 진영에서 고립되었던 시기 이재명이라는 거대한 플랫폼이 손을 내민 것이죠. 발표 직후 국민의힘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사상 최악의 배신자, 정치적 땡땡이라고 하는 입에 담지 못할 비난이 쏟아졌고 즉각 제명 처리가 됐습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도미노 현상입니다. 이혜훈 같은 거물급 인사가 넘어가면 그 다음 누구냐는 공포가 보수 진영을 덮쳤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혜훈이라는 미끼로 보수의 담벼락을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합리적 보수층의 마음을 통째로 흔들어버리겠다는 고도의 정치공학, 여러분은 느껴지십니까? 하지만 이 드라마에는 정치 치명적인 빌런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이혜훈 후보자의 과거입니다. 어, 지난 윤석열 정부의 계엄령 선포 시도 당시 그녀가 보여준 모호한 태도는 민주당 지지층에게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역린입니다. 어제의 적이 오늘의 동지가 될 수 있는가? 청문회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될 겁니다. 야당은 변제를 공격할 것이고 여당 내의 강경파는 정체성을 의심할 겁니다. 이혜훈, 이혜훈은 과연 이 사법적, 정치적 포화 속에서 살아남아 기획예산처라는 거대 부처의 수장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재명 정부의 일회용 소품으로 버려질까요?
정치에는 영원한 적도 영원한 동지도 없다고 합니다. 이혜훈의 기획예산처 입성은 대한민국의 정치 역사의 기괴한 변곡점으로 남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녀를 실용주의 성공자라고 부를 것이고, 누군가는 그녀의 권력의 눈먼 변절자라 부를 것입니다. 자, 이제 판은 깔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 파격적인 도박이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는 신의 한 수가 될까요? 아니면 진영정치의 몰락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을 댓글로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분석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전쟁 같은 정치판을 함께 지켜봐 주십시오.